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린 오늘은 오랜만에 탐방 관련된 종목 언급을 해드리려 방송을 해왔습니다. 회사 이름은 에이치피오라고 하는 회사고요. 최근에 이제 공유씨가 선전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공유씨가 건강기능식품, 이제 비타민을 선전을 하죠. 탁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덴마크에서 들여온 비타민과 아미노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덴푸스라고 하는 건강기능 건기식 제품을 선전하고 있는 상황이라 최근에 좀 많이 선전이 많았습니다. CF가 많았죠. 그 회사를 본격적으로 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설립은 2012년에 됐고요. 이제 업력으로 보면 한 10년이 조금 넘은 그런 업체인데, 동사가 잘하는 것 자체가 이제 잘 여러 가지 상품들을 가져와서 이제 판매를 본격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잘 마케팅적인 부분에 좀 역량이 높은 기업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주로 이 에이치피오라고 하는 회사는 이제 주요 제품이 이제 건강기능식품이고요. 유산균을 한 50% 이상, 비타민 한 25에서 30%, 그리고 기타의 매출이 한 15% 내외 정도로 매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자회사, 이제 연결 관계사로, 연결 종속 회사들로 이제 실적이 깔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통주식수는 1993만 8천 주 정도가 있는데 70% 정도가 거의 이제 73%, 4% 정도가 묶여 있는 상황이라 시장에 유통되어 있는 주식수는 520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매매하기는 쉽지 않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건강기능식품인데 이 북유럽의 덴마크의 이제 덴푸스라고 하는 이 종속사를 통해서 원료와 생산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있고요. 2016년에. 그리고 거기에 이제 덴푸스라고 하는 브랜드를 잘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들어서. 국내에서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앞에서 얘기를 해드렸듯이 뭐 아미노산, 프로바이오틱스, 비타민 제품 등을 통해서 고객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본격적인 보복적 소비에 대한 부분에 동사는 참고로 이제 중국 쪽에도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밀크 파우더라고 하는 쪽, 이제 우유 같은 거를 파우더로 만들어서 이렇게 물에 타서 타먹는 그런 시장이 많이 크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이고고라는 제품을 중국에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이제 중국 쪽 관련된 부분의 시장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6조 정도지만 뭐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좀 봐도 이제 어느 정도 파이가 좀 정해져 있는 시장이죠. 그래서 뭐 위는 좀 막혀 있는, 그리고 위는 좀 뭐 튀어 있다라고 해도 좀 어느 정도 꾸준하게 성장을 하지만 좀 막혀 있는 뭐 시장이고, 뭐 이런 흐름에서 이제 나눠 먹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캐시 카우 역할은 하지만 그렇게 좀 성장성이 좀 더딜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하지만 그 이제 국내 건강기능식품만 놓고 보면 이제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단가를 후려치는 경우도 많다. 근데 동사는 이제 그 브랜드를 잘 이제 덴푸스라고 하는 덴마크 제품이다라고 하는 그런 각인을 좀 시켜서 좀 제품 자체가 그 제품 자체도 이제 퀄리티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우리 업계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양보다 질을 좀 중시하는 그런 부분으로 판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시장 비타민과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에 이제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와 비타민 내년에 이제 세부 품목으로 지금 이제 품목 자체가 별로 많지 않았다. 근데 세부 품목으로 확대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확대가 되면 매출에 대한 부분은 조금씩 뭐 커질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그래서 비타민에 대한 부분을 먼저 조금씩 작년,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세부 품목으로 만들었는데 나름 뭐 출시한 이후에 괜찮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도 뭐 세분화를 더 하면 매출 자체가 늘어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세분화를 좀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해외 쪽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상해 쪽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중국 쪽 관련, 그러니까 중국의 하이고고라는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네, 오프라인을 매장을 기점으로 해서 판매를 본격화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상해, 이건 이제 중국 상해에 만들어진 법인이고요. 거기에서 이제 하이고고 제품을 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의 매출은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이제 이 샘즈 클럽이라는 오프라인 매장으로만 통해서 좀 판매가 되고 있다. 대부분. 근데 아직까지는 온라인에 진출을 하지 않고 있지만 온라인을 진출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또 규모 있게도 판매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아직 개화가 되지 않았다. 그리고 3분기부터 이제 공격적인 TV 광고를 통해서 온라인 회원이 증가가 된 효과를 얻어서 그 온라인 회원을 가지고 이제 단기간에는 확장 효과는 있었지만 뭐 그렇게 가열차게 실적이 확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온라인 쇼핑, 홈쇼핑은 이제 그 수수료가 너무 높기 때문에 하나를 팔아도 수익성적인 부분이 낮다. 하지만 그 효과가 높은 쪽은 온라인 회원이 증가를 했다라는 효과를 얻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수익성으로 좀 전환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 업체에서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쪽에 대한 부분, 중국 쪽에 대한 부분이 좀 긍정적일 수 있을 것 같고, 종속회사들에 대한 실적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에이치피오는 전문적으로 이제 판매 쪽 위주로 전략을 세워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이제 건기식 관련된 부분에 이제 연구 개발을 하거나 외주 생산을 하는 업체는 이제 연결 종속회사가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분 50%를 가지고 있는 비오팜이 뭐 실적은 계속적으로 꾸준히 좋아지고 있고요. 올해도 뭐 나쁘지 않은 실적을 보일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이 이제 연결 종속회사인 비오팜, 이제 덴마크 공장도 내년 정도 이제 올해 정도에는 추가적으로 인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생산 시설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생산이 가능하다. 이 생산을 하면 이제 해외 시장 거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북유럽, 유럽과 이제 중국 시장 쪽으로 진출을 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국내 공장 2공장까지 가동을 개시를 하고 있는데 뭐 추가 주지도 매입한 상태고요. 이제 800억까지 캐파는 어느 정도 염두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기에 덴마크 공장도 인수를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상장을 25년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봤을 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코펜하겐 레시피는 이제 동물 사료 쪽인데 이 회사는 이제 에이치피오와 합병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사회를 통해서. 그래서 이사회를 통해서 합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매출이나 성장성적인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뭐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꾸준하게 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PO 인베스트먼트나 이제 지오 인포테크, 지오 인포테크가 이제 65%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퀵보드를 전문적으로 만든 업체입니다. 이제 스위스에 있는 업체로 역시 꾸준한 실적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역시 비오팜과 더불어서 2025년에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21년 실적도 나름 괜찮다. 22년도 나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이제 판매를, 이 퀵보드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 결국에 이제 퀵보드니까 이제 모빌리티 쪽으로도 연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전기 킥보드라든지 뭐 이런 것도 뭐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를 인수한 이유는 이제 건기식 제품이 이제 콜라보 쪽을 준비를 해서 이 하이엔고고라고 하는 제품 자체가 이제 어린 아이들을 위한 타겟으로 준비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건기식 제품과 어떻게 보면 콜라보가 된 거죠. 그래서 콜라보를 돼서 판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올해 실적은 나름 뭐 좀 부진한 부분들이 없잖아 있지만 매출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그래서 최근에 뭐 리딩 투자증권에서 뭐 얘기 쓴 거 보시면 2천억에 200억 정도 플러스 알파 정도. 그리고 내년 23년에는 이제 자회사들의 실적이 나름 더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 판관비에 대한 증가는 올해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고, TV 광고도 이제 정점을 찍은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그리고 내년에는 한 개 기업의 이상 인수를 더 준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동사의 최종 목표는 LG생활건강이나 P&G 같은 소비재 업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캐시카우 역할을 하는 건기식 제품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자회사를 거느릴 거다라고 이제 목표가 딱 정해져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2023년에 올해 11월에 대표님의 보호예수 물량이 좀 풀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 풀린 물량을 가지고 일부 물량을 뭐 다양하게 뭐 여러 가지 기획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block deal이나 아니면 전략적 파트너를 통해서 다양한 업무 제휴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회사는 뭐 이런 거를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앞에서 얘기해드렸지만 이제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니즈 확대고, 경쟁은 심하지만 이제 해외 시장에 대한 진출, 특히나 중국 시장 쪽 관련된 부분이 좀 긍정적이다. 그리고 연결 종속 회사들의 안정적인 성장세 기록, 특히나 비오팜과 지오인포테크, 그리고 지속적인 인수합병으로 이 부족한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성장성을 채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실적은 나름 뭐 꾸준한데 이제 팡 터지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좀 시장에서는 뭐 그렇게 특히나 이제 물량을 좀 많이 사고 싶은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살 수가 없어서 좀 아쉬운 부분들로 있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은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차트도 계속된 바닥권인데 저점을 추가적으로 갱신할 수도 있어서 부담이 되는 부분이죠. 그나마 이슈나 이제 성장성적인 부분에서 이제 자회사에 대한 부분, 그들이 좀 긍정적일 것 같고요. 그래서 대략적인 흐름들을 추이로 보면 올해에 대한 뭐 실적으로만 보면 내년 더 좋아진다고 하면 이거보단 더 좋아지겠죠. 어찌됐든 올해 실적, 예상 실적, 작년 22년에 대한 예상 실적으로만 보면 지금 이제 화요일 기준으로, 이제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화요일 종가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찌됐든 뭐 PER 한 7.9배 정도 수준이다. 그래서 광고비가 이제 뭐 2022년에는 확대가 됐지만 23년에는 제대 뭐 정상적인 광고 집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광고비는 상당히 많이 줄어들 거고, 그리고 마케팅 비용이 줄어들겠지만 자회사 실적이 우호적이다라고 하면 거기에 이제 신제품 출시라든지 그리고 이 중국 시장에 대한 그런 판매가 좀 긍정적이면 실적은 당연히 좀 좋아질 거다. 그래서 한 13배, 15배 정도만 보더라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한 13배 기준으로 봤을 때 한 2200억 정도? 그래서 목표가는 11,000원에서 13,500원. 한번 이제 관심 있게 보실 분들 보시고요. 이런 스토리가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